안녕하세요, 김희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도 무사히 세상이라는 전쟁터에 부대 끼면서 생존한다. 그게 오늘의 내 임무다. 간다. 어제도 그랬듯이 오늘 또 하루 시작한다. 내가 그동안 갖지 못한 세상과 다시 마주친다. 나를 다시 툭 내려놓는다. 내일을 위해 오늘을 사는 거다. 오늘 하루도 무사히 세상이라는 전쟁터에 부대 끼면서 생존한다. 그게 오늘의 내 임무다. 간다. 세상아 내가 간다. 난 나를 찾을 거다.
여러분 즐거우십니까? 즐거우신 분들은 함성 한번 마음껏 올려주세요.
난 나를 다시 툭 내려놓는다. 내일을 위해 오늘을 사는 거다. 오늘 하루도 무사히 세상이라는 전쟁터에 부대 끼면서 생존한다. 그게 오늘의 내 임무다. 온다. 사랑이 내게 온다. 내가 그토록 기다렸던 오늘 하루도 무사히 세상이라는 전쟁터에 부대 끼면서 생존한다. 그게 오늘의 내 임무다. 간다. 세상아 내가 간다. 나는 화끈한 남자다. 나는 화끈한 남자다.
나는 남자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정식으로 인사부터 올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김희재입니다. 안녕하세요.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오늘 문경 약돌 한우축제에서 여러분들 만나뵙게 돼서 너무너무 기분 좋습니다. 여러분 즐거우셨어요? 재밌게 즐기고 계셨어요? 오늘 여러분들 만나뵈러 오면서 너무 설렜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문경 약돌 한우를 닮은 의상으로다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의상은 마음에 드십니까? 제가 문경에 오면서 그냥 온 게 아니에요. 우리 약돌 한우처럼 아주 고운 자태로 한번 옷을 입고 와봤는데 마음에 드시는지요? 한우 많이 드셨습니까? 약돌 한우 최고죠? 너무 맛있죠? 아까 우리 스태프분들의 말로 의하면 우리 팬클럽이 아주 문경 약돌 한우를 거덜냈다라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우리 팬클럽 여러분, 한우 많이 드셨어요? 맛이 어떻든가요? 최고죠? 대한민국 1등입니까? 앞으로 우리 약돌 한우 많이 사랑해 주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김희재가 문경에 왔는데 우리 문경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즐거운 추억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놀 준비 되셨습니까? 아유, 알았어요, 알았어요. 이따가 또 그쪽으로 인사드릴게요. 자, 다음 곡 이어서 김희재 노래 중에 따라 따라와 라는 노래 한 곡 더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날 따라 따라와.
자, 음악 소리 쭉 올려주세요. 자, 여러분 함성 한번 준비하시고 큰 소리로 함성! 자, 머리 위로 박수!
착한 척은 그만, 예쁜 척도 그만. 너도 이미 모두 알고 있잖아. 그때만을 원해. 바로 오늘 밤에 이젠 외로워할 필요 없는 걸. Oh, 우리 사랑 one more time. 숨이 차올 때까지 날 따라 따라와. 내가 말하는 다 너와 나랑 둘이서 또 밤새 춤추는 거야. 꼭 잡고 따라와.
꼭 나만 바라봐. 이 밤은 새도록 난 너를 사랑할 거야. 아니 조금 그만 부끄러운 척 그만. 너도 이미 생각하고 있잖아. 일단 나를 원해 바로 오늘 밤에. 이제 우리 둘만의 시간인걸. Oh, 우리 사랑 One more time. 숨이 차올 때까지. 날 따라 따라와 날 바라바라봐. 너와 나 둘이서 또 밤새 춤추는 거야. 꼭 잡고 따라와 꼭 나만 바라봐. 이 밤은 새도록 난 너를 사랑할 거야. 자, 함성! 날 따라 따라와. 아유, 감사합니다. 제가 여러분 즐거우세요? 라고 물어볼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낮 공연이다 보니까 비교적 여러분들의 표정이 굉장히 잘 보입니다. 저녁 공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얼굴이 잘 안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낮 공연이라 여러분들 표정도 잘 보이고 또 가까이 계신 분들은 저를 보면서 아주 환하게 웃고 계시고 우리 문경 시민 여러분들 중에서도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께서 김희재를 보면서 이렇게 행복해 하시고 손을 막 흔드시고 어머니 안녕하세요. 어머니도 오늘 한우 옷으로 입고 오셨네요. 너무 잘 어울리십니다. 아주 고우십니다, 어머니. 그래서 김희재가 너무너무 여러분 표정 보고 행복합니다. 그래서 노래를 오늘 좀 많이 하고 가려고 해요. 문경 시민 여러분, 노래 몇 곡 더 해도 될까요? 감사합니다. <laughs> 에?
에? 10곡이요? 갑자기? 10곡 부르라고요? 저는 정말 많은 무대에서 노래를 해봤지만 대뜸 가수한테 10곡 부르라고 하는 관객은 문경이 처음입니다. 제가 알아서 부르겠습니다. 여러분만 앵콜 외쳐주시면 쭉쭉 뽑아 제끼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곡 이어서요, 김희재 노래 중에 당신만이 라는 노래가 한 곡 있는데요. 이 곡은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야 하는 부분이 있어요. 제가 노래하다가 머리 위로 이렇게 하트를 할 거예요. 그럼 화면에 제 얼굴이 나오죠? 하트를 하면 여러분들께서 박수 함성을 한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연습 한번 해볼게요. 제가 하트를 하면 여러분, 모인 인원수에 비해서 소리가 좀 작은 것 같지 않습니까? 다시 한번 하트를 하면 여러분만 믿고 당신만이 열심히 불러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두 손은 박수!
사랑에 목마른 내 가슴을 적셔주세요. 촉촉히 촉촉히 당신의 손길로 당신만이 내 여자이니까, 당신만이 내 사랑이니까. 내 가슴이 또 두근거려요. 날 보며 웃는 당신 때문에 내 두 볼이 빨개졌네요. 날 바라보는 그대 눈빛에 그대에게 살포시 날아갑니다. 작고 예쁜 민들레 불씨가 되어 살랑이는 바람에 몸을 맡기어 당신 가슴에 피어나고 싶어요. 사랑에 목마른 내 가슴을 적셔주세요. 촉촉히 촉촉히 당신의 손길로 당신만이 내 여자이니까, 당신만이 내 사랑이니까.
여러분, 함성 소리 작은데요? 자, 다 같이 머리 위로 박수!
그대에게 살포시 날아갑니다. 작고 예쁜 민들레 불씨가 되어 살랑이는 바람에 몸을 맡기어 당신 가슴에
피어나고 싶어요. 사랑에 목마른 내 가슴을 적셔주세요. 촉촉히 촉촉히 당신의 손길로. 당신만이 내 여자이니까, 당신만이 내 사랑이니까, 문경만이 내 전부이니까. 감사합니다. 당신만이라는 노래였습니다. 노래 알았어, 알았어. 이 양 옆쪽에도 정말 많은 분들이 서 계셔가지고 막 저한테 손을 흔들어 주시고 저 뒤쪽에도 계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저는 진짜 너무 행복한 게 뭔지 아세요? 이렇게 낮 공연에 여러분 표정이 다 보이는데 여러분이 저를 보면서 너무 좋아해 주시는 그 마음이 다 여기까지 전달이 돼서 그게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사실 방송에서는 여러분들께서 얼마나 저를 좋아하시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렇게 지역 축제나 행사장에 오면 우리 관객 여러분들 가까이서 만날 때 가수들은 정말 행복한 것 같거든요. 근데 오늘 또 이 자리는 특히나 정말 매너가 최고이신 분들만 오신 것 같은 게 가수한테 박수와 함성을 아끼지 않고 보내준 이런 관객은 제가 정말 세계적으로 처음 봅니다. 정말 문경시민 여러분들 최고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또 마지막 곡 한 곡 이제 들려드리고 인사를 드려야 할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안 돼요? 우리 어머님들이 간절하게 안 된다고 하시는데 제가 그 마음을 알고 공식적인 마지막 곡이고요. 앵콜은 마음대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 저 시간이 많아가지고요, 오늘. 감사합니다. 그러면 공식적인 마지막 곡 한 곡 들려드릴 텐데요. 김희재 노래 중에서 풍악이라는 노래가 한 곡 있습니다. 제목이 뭐라고요? 풍악. 제목이 뭐라고요? 여기 계신 어머니 아버님들도 함께 해주실 수 있는 곡이거든요. 이 노래가 중간에 쿵짜라짜짜짜 자동으로 나오죠. 이분들이 여러분 다시 한번 소개 올리겠습니다. 주황색 옷을 입고 있는 분들 한번 쳐다보세요. 주변을 한번 둘러보세요. 오늘 밑에 보니까 버스가 엄청 왔더라고요, 여러분. 세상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분들이요, 김희재를 닮아가지고 한우를 참 좋아하시는 분들이랍니다.
그래서 한우를 많이 드셔가지고 요즘에 김희재가 행사가 진짜 많아요. 그래서 여러 군데 다니는데 지치지 않고 다니시더라고요. 이게 다 한우의 힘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분들이 전국적으로 김희재를 응원해 주시기 위해서 항상 최선을 다해 주시고 오늘 문경 약돌 한우 축제를 한마음 한뜻으로 축하해 주기 위해서 이 현장을 방문해 주신 희랑별이라는 팬클럽인데요. 이분들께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희랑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우 많이 드시고 앞으로 더 건강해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마지막 곡 풍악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건데요. 아까 외쳐주신 것처럼 쿵짜라짜짜짜 헤이 연습 한번 해볼게요. 쿵짜라짜짜짜. 앞에 계신 분들은 안 하시는데요. 자, 팔도 흔들면서 헤이 다시 한번 쿵짜라짜짜짜 쿵짜라짜짜짜 풍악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두 손은 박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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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사랑, 사랑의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이 들을 수 있게. 풍악 소리도 슬피 부른 밤 내 맘도 따라 우네요. 쿵짜 쿵짜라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쿵짜 쿵짜라짜짜 풍악 소리가 내 맘을 아프게 해요. 살랑살랑 부는 바람도 내 맘을 알고 있는지 딸랑딸랑 풍경 소리가 내 맘을 달래주네요. 자, 헤이 준비하시고요. 쿵짜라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이 들을 수 있게. 한 번 더. 쿵짜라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박수! 쿵짜 쿵짜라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쿵짜 쿵짜라짜짜 풍악 소리가 내 맘을 아프게 해요. 살랑살랑 보는 바람도 내 맘을 알고 있는지 딸랑딸랑 풍경 소리가 내 맘을 달래주네요. 자, 여러분 헤이 준비. 쿵짜라짜짜짜 풍각을 울려라 내 사랑이 들을 수 있게. 한 번 더. 쿵짜라짜짜짜 풍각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여러분 감사합니다. 쿵짜라짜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박수가 이 정도 나와가지고 앵콜 안녕히 계세요. 자, 박자에 맞춰서 앵콜 시작! 자, 가자! 감사합니다. 복 받으이소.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노래하기도 너무 좋고요. 여러분들 반응도 너무 좋고요. 날씨도 너무 좋지 않으세요? 날씨도 선선하고 바람도 불고, 제가 원래 공연을 하다 보면 땀을 많이 흘려요. 근데 오늘 날씨가 정말 시원해가지고 땀도 안 나고, 그리고 풍경을 한번 바라보세요, 여러분. 풍경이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제가 공연이 아니더라도 꼭 한번 문경에 여행을 한번 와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그때 또 문경에 와가지고 저도 문경을 체험하고 경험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문경 약돌 한우축제 오셨는데요. 끝까지 문경 약돌 한우축제를 마음껏 즐기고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그리고 김희재 공연이 끝나고도 꼭 한우 많이 드시고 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한우를 먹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그러면 마지막 노래 또 한 곡 여러분들께서 앵콜 해주셨으니까 들려드리고 김희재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곡인데요, 여러분. 혹시 흥이 좀 나신다면 한번 춤을 같이 췄으면 좋겠는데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볼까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리에서 몸이 불편하지 않으신 분들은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주시고 마음껏 나의 댄스 실력을, 그동안 감춰왔던 나의 댄스 실력을 마음껏 발휘하겠다 하시는 분들만 흔들어 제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김희재는 여러분들께 돌리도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제자리에서 뛰어볼까요?
첫눈에 꿈 같다고 나 없이는 못 산다고 죽자 살자 매달린 연놈의 사랑아 당신 사랑 깊이를 차고차고 채보니 1미터도 못 되더라. 자, 머리 위로 박수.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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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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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사랑은 다시 오지 않아 후회할 때는 이미 늦었어. 여러분 돌려주세요. 손 높이. 돌리고 돌리고 내 사랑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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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돌리고. 자, 머리 위로 박수. 너만 바라볼 때 옆에 있을 때. 자, 손 높이 들고 돌리고 돌리고 내 사랑 돌리고. 첫눈에 꿈 같다고 나 없이는 못 산다고 죽자 살자 매달린 연놈의 사랑아 당신 사랑 깊이를 차고차고 채보니 1미터도 못 되더라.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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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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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한 번 가는 사랑은 다시 오지 않아. 후회할 때는 이미 늦었어. 마지막입니다. 손 높이 들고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쪽이 아니고 큰일 났네요. <laughs> 여러분들의 열정 때문에.